팔팔난방은 중대형 채널의 유튜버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입맛에 맞는 광고 등의 의뢰를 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며 실제 고객의 주거 환경이나 난방 조건을 사례로 한 영상을 제공하오니 난방 비교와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만 오면은 찜질도 하고 양자 치료도 하고 예배도 보고. 안녕하십니까. 팔팔난방이 오늘은 전라남도 광양에 왔어요. 여기는 이제 교회입니다. 시골 교회라 어르신들도 많고 새벽 기도도 오고 하면은 겨울이 되면은 추워요. 연로하신데 또 기도하시는데 추운 데서 하시면 또 병나죠. 그래서 여기 교회에 안수 집사님하고 목사님하고 해갖고 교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찜질방을 만들어요. 근데 여기가 암 환자들도 치료할 수 있는 양자 치료방 겸 찜질방을 만드신 거예요. 양자판을 나머지 벽에 붙이고 양자 치료기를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양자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기본은 찜질방, 양자든 찜질방이든 어떤 것을 해도 온도예요. 온도가 돼야 되고, 온도라는 게 그냥 올라옵니까? 이렇게 저희가 항시 추구하는 알루미늄 블록 트레이, 이렇게 하시면 가정집 방 하나도 부들방이 되고 찜질방이 되는 거예요. 우리 집 보일러로. 자, 보세요. 항시 보면은 저희가 말씀드리죠. 다른 데들이 저희 거를 납품받다 흉내내는 애들이 이 아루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루 있는 데는 다 벼지겠죠. 그리고 흙을 채워. 그거는 완성체도 아니지만 온도에서도 그렇고 거기만 그렇게 하면은 보기에도 그렇잖아요. 흉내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원조들은 틀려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루, 도는 아루에 이렇게 turn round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온도도 균일하고 단단함도 같이. 흉내낸 데들이 이 코너 바닥은 가에다가 흙을 채운대지만은 이렇게 된 거는 흙을 채울 수가 없잖아요. 흘러내리니까. 여기는 그냥 덮는 거야. 그건 소비자분들이 요즘은 잘 하시니까 고객분들이 판단하실 일이야. 이렇게 보시자고요. 라운드 내려와서 이렇게 일구 일구 한 벽을 잡는 거는 전체 벽을 한 번에 잡으면은 압력을 받는 거예요. 물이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런 것 때문에 한 벽씩 이렇게 끊어서 분배를 많이 하는 게 그게 좋은 거야. 귀찮아도. 귀찮으면 일하는 사람 회사 몫이지 소비자들 몫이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들 이런 기술이 없는 데들이 자기들 일을 편한 대로 하고 물어보면 그게 자기네 정석이래. 그건 아니에요. 일하는 회사가 힘들어도 소비자는 일 년, 이 년 쓰는 게 아니에요. 한 번 하면 저희가 이십 년 보증하면 얘는 오십 년도 써야 되는 거야. 알루미늄은 안 변해. 나중에 하면은 호스만 빼면은 그대로 다시 쓰는 거예요. 이 소재는. 블록 트레이의 장점, turn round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
우리가 일구 잡으면 이렇게 입출수, 입출수, 입출수 이렇게 가는 라인에 턴이 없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서 다른 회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중간을 이렇게 못하니까 끝으로 다 몰아, 호스를. 그리고 흙을 덮어요. 얼마나 보기도 안 좋지만은 정석이 아니야. 그렇게 되면 그 끄트머리가 습이 생기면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 게르마늄 황토 보드를 딱 잠궈버리면은 얘를 전체 깔고 한지장판을 붙이면 그게 찜질방 제일 간단히 만드는. 그리고 얘는 절대 깨지지 않아요. 요게 메쉬도 들어갔고 돌가루고 황토도 좋은 게 있고 게르마늄이 좋은 게 있고 원적외선 방출량은 게임도 안 돼. 그래서 여기다 황토는 섞었어요. 많이 섞으면 얘도 깨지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나머지는 다 돌가루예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메쉬를 넣고 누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단단합니다. 단단한 정도가 아니라 뒤편을 보면 이게 다 돌판. 응? 요런 거를 삐죽하게 하고 네모나게 하는 거는 자유지만은 이런 기술력들은 없는 거예요. 왜? 원조는 괜히 원조가 아니에요. 그들의 제품도 알루미늄이면 좋아. 대신에 끝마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교인들이 참 행복한 마을이 될 거예요. 왜? 이 동네 반경에 찜질방이 없어요. 교회만 오면은 찜질도 하고 양자 치료도 하고 예배도 보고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가 광양에 이런 교회가 있다는 거는 여기에 목사님이나 집사님이 유튜브를 보시고 흉내낸 업체들이 자기들이 원조라고 하면서 올리니까 우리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지금은 이런 걸 만드는 족족이 올리면은 많이 참고하셔갖고 진짜 좋은 체험을 하시려면 진짜를 찾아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업도 좋고 다 좋습니다. 대신에 정당하게, 정정당당 코리아, 정당하게 하세요. 뭐든지. 감사합니다.